네, 그렇습니다.
때문에 오, 오 초 이상 지나면 박정우 장사에 어, 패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오 초 안에 최대한 빨리 속전속결로 경기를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박정우 선수는 빠르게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첫 경기에 이어서 두 번째 경기도 또 일 대일 승부가 이어지네요. 해남장사씨름대회 대회 이 일째 경기, 이틀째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저, 어저께 태백장사 예선전부터 오늘 팔 강전까지 어느 경기 하나 그냥 넘어가는 경기가 없습니다.
태백장사 결정전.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정말
매 경기마다 좋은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태백급 선수들 많이 할 수 있는 정말 빠르고 기술이 다양하게 시도가 되는 경기죠.
그렇습니다.
네, 양 선수 신중하게 샅바 잡았고요. 네, 지금 우슬체육관 전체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양 선수의 모든 시선과 집중되어 있습니다.
시선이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일어납니다. 두 선수 일 대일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정우와 손광복, 손광복과 박정우의 팔 강전 두 번째 경기.
박정우 장사는 시작과 동시에 공격을 해야 돼요.
네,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박정우 장사. 네, 시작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시도하는 박정우 장사.
끝까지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들배지기 합니다.
배지기, 잡치기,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네, 잘 수비했고요, 손광복 선수. 아, 네, 대치기 당했습니다.
아,
아, 손광복 선수.
박정우 장사가 배지기를 시도했지만 손광복 선수가 잘 방어를 했습니다.
네. 아, 네, 포효합니다. 네, 멋있습니다. 손광복 선수. 네, 박정우 장사 아쉽게 됐습니다.
네.
잘 들배지기를 잘 했는데, 네, 손광복 선수가 네, 지금 슬로우 모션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잘했는데 첫째 판과 동일하게 배지기로 잘 방어를 했습니다.
네, 아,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아, 네. 손광복 선수가 정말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손광복 선수의 기세를 우리 박정우 장사가 당해내지 못했네요.
네, 기세가 정말. 네. 팔 강전.